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짱짱승TV의 짱짱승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 좀비 고등학교를 해볼 건데요. 오늘은 엠블럼을 따볼 겁니다. 오늘은 아포칼립스 엠블럼을 따볼 건데요. 오늘은 엠블럼 중에 아포칼립스가 처음 나왔을 때 생겼던 엠블럼입니다. 바로 이 엠블럼, 이거 그거 아닌데, 이거 솔로 레이저 비스트입니다. 아포칼립스 지하 감옥 1스테이지 보스전을 노멀 모드로 혼자서 깬 자에게 지급된 건데요. 제가 몇 번 시도를 해봤는데 진짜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의 힘으로 한번 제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방 팔게요. Let's go! 자, 방을 팔았고요. 자, 바로 일단 게임 시작하도록 하죠. 아, 잠깐, 노멀 모드로 못 바꿨다. 아, 죽고 다시 올게요. 안녕! 네, 죽고 다시 왔습니다. 자, 빨리 시작해라, 시작해라. 아, 잠깐! 하, 너 오늘 왜 이러냐? 네, 드디어 다시 왔고요. 자, 이제 진짜 노멀 모드로 바꾸자. 자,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죠. Let's go! 아, 빨리 빨리. 자, 지하 감옥 해주고요. 자, 갑니다. 스킵. 네. 아, 뭘 하지? 제가 그 언터처블을 뽑고 싶거든요. 처음엔. 체험엔 할걸. 아, 상자는 어차피 부실 리는 없으니까 그냥 가도록 하죠. 그냥 안 죽여. 너무 약해. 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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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너무 약해. 약한 애가 나오면 어떡해. 오오오오오 됐다. 좀비들이 속도가 너무 느려요. 그래서 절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? 이따규! 아, 다시 하도록 하죠. 아, 이게 노멀 모드라서 돌진도 잘 안되네. 아, 원래 돌진 제가 못해요. 자, 지하 감옥. 지하 감옥. 오전 9시 50분. 자, 일단 불세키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깐만. 언터처블? 와! 와! 언터처블 나왔습니다. 와, 신께서 내려주신 언터처블이네요. 잘 쓰겠습니다. 여기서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망하는 거예요. 신께서 잘 내려주신 건데. 아, 좀비들한테 붙었더니 좀비들만 체력이 달고 나는 안 죽네. 아, 신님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 잘 쓰겠습니다. 자, 빨리 2라운드 가자. 2라운드 가자. 위험할 때는 이거 쓰는 거야. 오, 위험해, 위험해. 오, 위험했어. 여기서 그냥 꼬리. 자, 안 죽죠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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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뻔했다. 죽을 뻔했어. 죽을 뻔했어. 죽을 뻔했어. 죽을 뻔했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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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언터처블이 데미지가 좀 약하네, 그래도. 아! 언터처블 겨우겨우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